그 다음에 수동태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 따라해. 받을 수, 움직일 동, 형태. 음, 수동태야, 수동태. 어, 따라해. 수동태는 동태가 물에 있는 것이다. <laughs> 수동태는 뭐가 뭐 있다고? 동태가 물에 있는 것이야. 자, 수동태는 동작을 당하는 거야. 이렇게 문을 빵 치면 내가 능동이야. 소리가 나면 수동이야. 알겠어요? 자, 수동태 해볼게요. 티비를 켰습니다. 능동이죠? 티비는 켜졌습니다. 뭡니까? 수동. 창문을 깼습니다. 능동. 주인이 나를 때렸습니다. 능동. 나는 얻어 터졌습니다. 수동. 멍들었습니다. 수동. 알겠어요? 이빨이 부러졌습니다. 수동. 알겠어요? 음. 자, 공을 찼습니다. 능동. 날아갑니다. 수동. 보세요. 창문이 깨졌습니다. 능동. 수동? 어, 수동. 창문을 깼습니다. 능동. 요즘 아이에스이 있잖아. 아이에스이. 에스아이냐 아이에스이냐? 아이에스이. 얘네들이 대포로 쐈습니다. 능동. 건물이 무너집니다. 수동. 알겠어요? 내가 머리가 터졌습니다. 수동. 보니까 페라리 오억짜리가 어떻게 팍 차가 부서졌습니다. 수동. 알겠어요? 내가 망치로 깼습니다. 능동. 페라리가 부서졌죠? 안타까워요? 안 안타까워요? 우리는 기분이 째지죠. <laughs> 그죠? 야, 남의 차가 이제 좋은 차가 쫙 가다가 어떻게 두 개가 팍 박치겠어. 우리 기분이 째지죠? 와, 기분이 뭐 오늘 로또 맞은 거야. 그래, 안 그래? 에이, 나쁜 놈들아. <laughs> 자, 고기를 잡는다 뭐야? 능동. 고기가 잡혔다? 수동. 자, 이게 수동 많아, 안 많아? 많죠? 모든 말에는 능동과 수동이 있다, 없다? 네. 알겠죠? 음, 있다. 근데 없다. 이게 시험이야. <laughs> 알겠니? 자, 수동은 굉장히 많을 뿐이야. 자, 이론적으로도 설명할게요. 이게 수능 시험이야. 내가 쉽게 설명한 것 같은데 지금 설명한 것들이 다 수능 시험이야. 아까 조동사도 마찬가지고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벨이 발명했습니다. 전화기를. 됐어요? 그럼 니네 이름 배웠죠? 전화기가 발명되었습니다. 벨 때문에. 됐죠? 목적어 어디로 갔어요? 주어로 갔어. 동사가 뭐가 돼? 비동사 플러스 피피. 주어가 by 플러스 목적격. 너무 잘 알아, 못 알아? 잘 알지? 잘 알지? 근데 방금 틀렸잖아. 자, 모든 말에는 능동과 수동이 있을 것 같은데 수동태는 목적어가 어디로 가는 거야? 주어로 가는 거야. 만약에 목적어가 없다면 수동태가 돼, 안 돼?
안 돼. 갈 리가 없어. 알겠니? 그러니까 아까 목적어가 있는 동사는 무슨 동사? 타동사. 이제 답이 나왔네. 따라해. 자동사는 수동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일형식과 이형식은 수동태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시험이야. 별거 없죠? 어. 그럼 여러분한테 내가 이제 물어봅니다. 모든 타동사는 수동태가 된다, 안 된다? 돼야 되겠죠? 돼야 되겠죠? 근데 한번 해볼게요. 분명히 돼야 돼. 근데 안 되는 애들이 또 있어. 나는 닮았다. 아빠를. 그죠? 아빠는 닮아졌다. 나 때문에. 미친 거죠? <laughs> 미친 거죠? 봐, resemble은 분명히 타동사인데 말이 돼, 안 돼? 안 돼. 이게 시험이란 말이야. 알겠어? 수동태를 이렇게 만들어라 이런 말 안 나와. 지금 어렸을 때는 나오는데 나중에는 이게 토익 시험, 토플 시험 이런 것들 볼 때는 안 나온단 말이야. 따라해. 자동사 수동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타동사는 수동태가 돼야 되는데 안 되는 녀석들도 있더라, 없더라? 있더라. 이게 기본입니다. 초보의 기초. 됐죠? 그러면 주어를 썼어요. 그 다음에 뭘 썼어요? 동사를 썼어요. 다 끝난 거예요. 동사 다음에 도와준다 뭐? 조동사, 능동과 수동태 끝이에요. 이해됐습니까? 됐어요? 이게 끝이에요. 그런데 보니까